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HP 7610 모델을 구매하게 된 구매자입니다. 이곳은 세종시에 입주관리를 하고 있는 사무실이고요. A3까지 출력이 가능한 7610을 고민 끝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소문으로 좀 들어봤는데 방금 설치를 끝내고 테스트 출력을 해봤는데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품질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대가 되고요. 속도 빠르고 품질 좋고 그리고 유지비도 저렴한, OFFICEJET 7610, 정말 만족하면서 쓸 것 같습니다. 혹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아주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.